자, 화려한 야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니퍼예요. 어, 여기는 스위스 중부도시인 루체른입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어, 눈이 살짝 오기도 하고 비가 살짝 오기도 합니다. 제니퍼의 소박한 하루를 <laughs> 지금 보내고 있는데, 예, 지금 풍경을 봐서는 소박하지 않네요. <laughs> 예, 스위스 전체가 이렇게 아름다운 중세의 예, 모습을 띤 아, 마을들과 도시들이 꽤나 많습니다. 어, 저는 가까이 사니까 자주자주 제가 원하면 언제든지 차를 몰고 나가서 기차를 타고서 볼 수 있는데요. 어, 항상 제가 바라보면서 어, 이 모습을 가족과 친구와 또 제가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어, 보여주고 싶다, 보여드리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. 어, 오늘은 예, 우연히 이곳을 지나가게 되었고요. 제가 그래서 지금 본 야경을 담아서 어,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리고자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어, 여러분 항상 제가 여러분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어, 오늘도 행복하시고 어, 내일은 더 행복한 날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안녕.